네?
클랜 들어올래요?
클랜이요?
네.
제가 낮 raid 아니면 raid 자체를 못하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망령으로 오세요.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저희 망령 clan이라고 따로 있어요.
보냈어요. 에프알유인데 옆 clan 안에 있어요. 이따 시간 되시면.
나, 낮 시간대 하는 raid 아니면 절대 못해요. 아무.
아, 괜찮아. 그냥 와, 오, 와, 어차피 그냥 여기서 놀 거면 들어와 있어요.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음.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아, 맞다. 이거 나 빠른 이동 안 했네. 얘기하면.
뛰어요. 오랜만에 뛰는 것도 괜찮아.
아, 안 괜찮아요.
바로 의미 없어요.
무슨,
<laughs>
오래, 오랜만에 뛰어봐봐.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다리 운동 좀 되게.
아니, 그 실제로 뛰는 것도 아닌데, 뭐. 아, 역시 불편해. 한쪽만 소리 들으니까 미치겠네.
아, 근데 또 그렇게 들어버릇하면 그거 괜찮은데.
아, 와. 지금, 지금 디스코드 모바일이에요, 지금. 모바일 디스코드예요.
아,
오버레이도 안 되고.
아이고, 돼지가 있는데 솔직히.
어?
오른쪽에 돼지 두 마리.
그,
어휴, 체리님 혼자 돼지랑 싸우고 계셨어.
어,
아이씨.
아,
이거 갈 뻔했네.
한번 주겠다.
음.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하고 싶은데 서보세요, 각자. 탱커.
두 번 연속 안, 안 쳐도 되면은 제가 할게요.
두 번 연속 안 치는 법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 아, 그거 뭐, 그 타이밍을 제가 못 맞추겠어요.
어, 타이밍도 알려, 아, 어, 쉬워요.
아니요, 그거 되게 쉬워요, 되게 쉬워.
그거 은근 쉬워요.
아, 저 두, 두 번을 해봤는데, 와,
알려드릴게요. 옷 입어보세요. 아, 어, 괜찮아요. 세 번째 할 땐 쉬울 거예요.
미치겠네.
<laughs>
또
이 거의 그 저기 다단계 수법에 나올 법한 그런.
<laughs>
어, 옥잠판 팔 때. 맞아.
예, 예, 예.
아 그거 못하겠어요.
어, 괜찮아요. 세 번째 할 때 쉬워요.
아.
진짜예요.
<laughs>
<laughs> 스콜피오 드셨죠?
네.
자, 그래서 부모가 나오잖아요.
예.
부모 맞나? 아무튼 보스가 나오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예.
근데 처음부터 그 스콜피오를 얘를 때리면 안 돼요. 두 번째 무기가 뭐예요?
아.
돌소예요?
예.
뭐 돌소든 권총이든 그걸 들고 계시다가 얘가 오면, 얘 나오면 이렇게 끌고 오세요.
네. 네.
전폭 바로 안 묻혀줘도 돼요. 바로 나오자마자 비주님만 볼 거예요. 비주님이 제일 가까워서.
네.
돌, 끌고 와요.
네.
그럼 등 돌리잖아요. 이렇게 로터님 볼 수 있게끔.
그래서 네, 제가 이렇게 돌리죠.
예, 그럼 로터님이 얘를 무릎 꿇어주잖아요.
네.
그럼 무릎 꿇었을 때 바로 그 스콜피오로 다섯 방을 빵빵빵빵 쏘세요.
아.
예, 그러고 있다. 그럼 우리가 무릎 꿇을 때 딜하고 있잖아요.
네.
딜하고 있을 때 다섯 방을 때리세요.
네.
때리고 있다가 얘가 이제 일어나려고 포즈를 취해요.
일어나면은 또 한 방 때리는. 아.
얘가 갑자기 막 그 무슨 화면 바깥에서 갑자기 일어나진 않잖아요. 일어나려고 포즈를 취하면서 일어나잖아요. 무릎 짚고. 좀 애가 좀 굼떠요. 팍 안 일어나요. <laughs> 그때, 그때 나머지 두 발을 쏘시면 돼요. 스콜피오가 총 일곱 발이잖아요. 내가 장전하지 않는 이상.
네. 네네.
내가 장전하면 여덟 발이고.
음.
그러니까 남은, 남은 거 다. 두 발 남았으면 두 발 다 쏘시고 세 발 남았으면 세 발 다 쏘세요. 그럼 걔가 그 충격 먹어서 경직 되거든요. 그럼 로터님이 다시 또 앉혀주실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시,
네. 그러고서 또 반대쪽 가서 또 똑같이 예.
예, 그러니까 얘가 다시 무릎 꿇으면 또 저희가 딜 놓잖아요. 그럼 일어나서 아마 로터님한테 갈 거예요, 얘가. 그때 전폭 맞춰주세요.
그리고 가슴에 이렇게 불 꺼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초록색 불?
그, 가, 예, 그건 이제 걔가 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 돌소로 갖고 있다가 끌고 가면서 부, 예, 예, 불 나오면 고개 때려주시면 돼요.
아. 그거 깨고 네. 아 네. 한번 해 볼게요. 안 돼도 뭐라 하지 마세요.
네. 아니, 뭐, 아, 안 되면 뭐 삥삥 돌면 되죠, 뭐.
예. 저는 준비됐습니다.
B가 없으니까 B는 제가 있을게요.
네.
네.
시작.
출발.
시작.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position.
아, 근데?
저 왔다.
자, 이제, 어, 방패 접으셔도 돼요. 어.
화이팅!
지금 비주님 보잖아요. 그냥 너, 저 앞으로 뛰세요.
날 봤네.
음, 괜찮아요.
어, 왜 저길, 저길 봐. 어, 됐다.
로나님이 가슴을 때린 것 같아, 좀 전에.
그런 것 같아.
어디?
스콜피오 다섯 방. 또.
지금 지금.
어. 됐어요. 경직 일어났죠? 근데 얘가 아직 안 됐다.
아, 아니다. 아,
실패긴 한데 괜찮아요. 저거, 저거 맞춰주세요. 뭐지 그거?
아, 전폭.
어.
그 멀리서 맞출 수는 없어요.
네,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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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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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절로 가시면 돼요.
아이고, 왜 저걸 던졌어, 씨.
사십일 번으로 가시면 돼요.
아이, 헷갈려. 아, 전폭 안 해놨다.
아, 괜찮아요.
아, 이런 젠장을.
괜찮아요.
잠시만요.
보스대.
어디, 어디, 어디.
노트북 다시.
일사 번.
삼 번.
죄송합니다. 아, 이런.
괜찮아요. 또 뺑뺑 돌면 돼요.
쫄 좀 잡아주실래요?
네.
어, 체리님, 체리님. 아이고, 아이고, 안 눌렀구나.
제가 가, 제가 갈게요.
한,
알았어.
기둥부터 깨야 돼요.
어, 나 죽어.
네.
십사 번이 안 눌렸네요.
어, 나 눌렀는데?
어, 일 번을 못 눌렀어요.
아,
알파에 차.
비주님 저쪽 사십일 번으로.
네.
아, 죽겠다.
저, 저를 안 봐요. 내가. 로터님 보는데?
그 가슴.
아, 이런.
전폭이 없어서 그래요.
아무도 가슴 깨지 마세요.
네.
역시, 믿을 건 협상가다. 이 새끼 어디가, <laughs>
어, 딴 사람 보는데 또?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 오늘 난린데? <laughs> 저 오은영 선생님 만나봐야 돼요, 저 친구.
왜 로터, 왜 로터님은 보시지? 아, 저거 해야 되겠다.
정서불안, 정서불안.
얘가 유난히 로토님을 좋아해요.
어, 인기.
어? 딜.
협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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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이들 보내, 보내, 어디, 어디 있어, 어디.
협상가 전, 협상가 전.
어, 협상가 전이들 보내.
아이.
전부 다, 전부 다.
아, 그냥, 그냥 다 녹여, 녹여.
아니야, 그냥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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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그냥 녹여, 녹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이래서 협상가를 써야 되는 이유.
아니에요, 괜찮아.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아이, 그,
I need to know what else Biotics brought in.
제가 그 오은영 선생님 만난 지 좀 돼가지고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아니, 며칠 전 진짜 얌전, 얌전, 아니, 이상할 정도로 얌전했었는데.
저 얌전한 날은 되게 얌전하고.
저번 주인가? 그죠, 그죠. 예. 저렇게 지랄 맞을 때가 있어요. 쟤들 학교 가야 되나 봐, 내일.
<laughs> 열쇠 필요하신 분.
저요.
네, 열게요.
어, 요즘 몹들 무빙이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응.
음, 굳이 레이드가 아닌데.
아니, 저 친구 같은 왜,
내려주세요, 마리님.
네. 내렸습니다.
네.
열쇠 드시고.
어이구.
이쪽이.
퓨즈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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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주세요.
그 디비전을 안 한 이유가, 근데 무빙이 좀 이상해요.
응?
네, 몹들 무빙이 요즘 좀 이상- 이상해졌어.
응. 퓨즈님 여기는 하시는 법 알죠?
그냥 게임 이상한.
네.
그 저기 두 번째 보스 나올 때 이엠피 딱 맞추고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네.
여기로 도망오시는 거 알죠? 이쪽으로.
네네, 그 구석에. 예.
예, 예, 예.
아니, 총알 마술? 그런 것도 있어요?
있네요. <laughs>
뭐야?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꼬리요.
네.
여기, 알죠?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그 데드풀님이 한 방 맞추고 난 다음부터 딜하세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네.
꼬리요. 하나, 둘, 셋.
네. 둘, 셋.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좀 일찍 바꾸세요.
음,
오케이, 고, 고.
가운데요. 하나, 둘, 셋.
음.
너무 일찍 바꾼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됐다.
어, 좀.
바뀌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어, 저, 저, 바뀌는 시간 때문에.
넘어오세요.
오, 이거 뭐야?
딜기
이게
와우, 로트님, 역시.
받고.
들 들어가나?
근데 위즈는 날 왜 보니? 야, 너 나 왜 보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 보지 마. 그래, 디비님 봐요.
하이드, 하이드.
어, 어, 이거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딜이 안 들어가요. 참으세요. 이제 들어가요.
음, 맞아야지.
벨레티.
오케이. 육천만 들어갔다.
네, 빡세.
고?
어우씨, 이거 딴, 딴 사람.
역시, 어.
오.
어우.
와우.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Tech brought in.
아, 이것도 다찌딜러 좀 늘려도 되겠다. 한 세 명 정도만 있어도 중간중간에 한 대씩만 쳐줘도 꽤 괜찮을 것 같아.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그게 한 방 맞으면 반이 깎이나 봐요?
아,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아?
아니, 아,
걔도 운빨이 좀 있어요.
응.
그쵸. 한 사십 퍼센트는 깎이는 것 같아요. 육천만 터졌을 때 사십 퍼센트가 정도.
데미지가 이천만 뜰 때도 있고, 오천만 뜰 때도 있고, 칠천만 뜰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
맞아요. 아니, buff 있으면 확실히 구천만 뜨는데, 없으면 한 육천만이 max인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이상 떠본 적 없어요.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이십
그래도 과충
Head through
강짜리인데도 그거밖에 안 뜨더라고요.
기준으로, 과충전 기준으로 두 명이면 디지는 죽어요, 한 방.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당연하죠. 예.
음.
그 미래계획 입고 있으면 그냥 두 방에 죽어요.
줄 타, 줄 탔어요?
아, 그거 뛰어갔어요.
아, 네.
오랜만에 뛰라면서요, 공주님이.
아니, 아까 그 입구에서. <laughs> 아, 줄 탄 거 안 알려주면 나쁜 사람이라며.
<laughs>
<laughs>
나쁜 사람이죠. 왜 안 알려줘?
잘 써보시다, 오랜만에.
Find me.
빨리. 여섯 시 전에 끝나겠죠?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럴 것 같은데.
왜 여섯 시에 어디 가요?
집에서 밥 먹으라.
어? 열쇠들 드세요.
밥 먹으라.
여섯 시에 밥 먹으래요?
네.
시간 맞춰,
드셔야
항상 그 시간대 먹어요.
시간 맞춰서 밥 주시는구나. <laughs>
<laughs>
어. 칼밥.
음. <laughs>
좋은데?
시간 지나면 막 밥상 치우고 그러시는 거죠.
<laughs>
와서 계속 부르시겠지.
예.
밥 먹으라, 밥 먹으라, 밥 먹으라.
예.
그, 그 정도는 아니고.
귀여워.
<laughs>
밥상 스킵이란.
아파.
밥풀하고요?
아니, 옆에서 때려서 아프다고요?
아,
아이고, 여기 아무도 없구나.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밥풀하고 들었어요. 밥 얘기, 밥풀하는.
여섯 시 전에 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설마.
타이머 타임 어택이다.
간단간단한데.
<clears throat>
이상하잖아요. 이 나이 먹고선. 뒤에서 엄마가 밥 먹으러 간대. 아, 나 게임해야 돼, 안 돼. 이러고.
어, 괜찮은데? 신선한데 한번 해봐요. 어떻게 됐나 내일 알려줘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혼나.
유튜브 켜고
유튜브 키라 라이브?
예예. 라이브.
야방? 아, 이제 야방이 아니지.
다, 되, 어, 로토님 됐어요?
네.
네, 됐대요.
네.
대충 따끈따끈한 집밥 이건, 이건 뭐 이런 건가요?
That sounds bad.
한번 반항하면 이제 따끈따끈한 집밥을 계속 못 먹는 건가요?
아, <laughs>
않나요?
저 부모님이 봤을 때 얼마나 이상했을까요? 모니터 보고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어머, 어머요.
이런 거.
아이씨, 한번 안 한.
어, 오차장 갈게요, 오차. 버디, 버디, 버디 빡 때려, 버디, 가운데로 몰아버려요, 가운데로. 예, 버디만 때려, 버디만. 이렇게 얌전해? 루시 맞춰줘야 돼요.
상모.
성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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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보.
됐다.
오케이.
어디 루시.
루시, 루시.
수고하셨습니다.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어, 왜 이렇게, 그게 없지?
유탄이 없어요?
예.
노, 놀았네, 놀았어.
그거밖에 없는데? 내가요?
뛰어오냐고 놀았지 뭐.
<laughs>
어?
<laughs>
아니, 어제부터 이렇게 모함을 이렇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laughs> 아니, 지금 가만히 있었는데, 왜 모함들이 이렇게.
드론킬러 해주실 분 없다며 유탄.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어, 드론 잡으면 나오잖아요. 두 발 있어요, 두 발.
그쵸? 어, 나오겠죠? 많이 나오, 많이 나오겠지?
아, 네 발이 없어.
이 번.
여기 열쇠 드세요.
음.
이 번 할게요.
네?
이 번.
이 번 데드풀님 하실 것 같은데?
아, 아, 아.
네.
그럼 일 번?
네, 드론 킬러. 네.
일 번.
일 번 마린, 마린님 석궁이에요?
아, 아, 아니다. 아, 그럼 삼 번 갈까? 예.
제가 사 번 갈게요.
석궁이에요.
석궁.
사 번 석궁 있으시고. 일 번 하실 분?
네.
제가 제가 할게요.
비주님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외부조. 외부조. 쭉 할게요.
사 번 갈게요, 오랜만에.
네?
아, 나 수류탄을 바꿔야 되겠구나.
외부 사 번 갈게요.
사 번이요?
네.
네. 체리님 사 번 가시고, 로터님 삼 번 가시고, 누구 남았어, 또? 누구 남은 거야?
체리님, 저 제가 수류탄 던질게요.
아, 레드님 이 번 가시고, 저 일 번 가고.
어, 체리님 뭐지?
어, 외부 사 번이.
어,
아, 내부 사 번이 루나님이세요.
내 내부요, 내부.
음 네.
예, 석궁, 석궁 있으시대요.
네.
어, 어, 그럼 제가 수류탄 던질게요.
네.
앞에, 뒤에, 앞에, 뒤에 깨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준비되셨으면 고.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콜은 데드풀님이 눈치가 보일 수 있으니까 마리님이 해주세요.
네.
뭐 있어요 또?
삼 번 완료.
일 번 준비됐습니다.
사 번. 사 번 준비됐고요.
저 됐어요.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진입.
옙.
전면 준비됐어요.
어, 이거 뭐야? 이게.
상단. 한 개. 도망가! 안 돼!
어, 죽었다.
오.
이번, 이번 완료됐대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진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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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썼지?
다섯 발.
앞에 딸피만 만드시면 돼요. 다 까지 마시고. 한 개.
어, 막혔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아니, 굴렀는데 벽에다 엄폐를 하면 어떡해.
<laughs>
<laughs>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삼, 이, 일, 진입. 댕댕이가 저로 나왔네. 오, 나왔다.
어, 누가 나오셨나 보다.
누가 나왔다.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어이구.
저
어, 돼지 나왔다.
잠깐만요. 아이고, 완전 왔다.
야, 돼지. 절로 와봐.
잠깐만요.
음, 감사합니다.
정리 좀 할게요.
네.
네.
저 탄 한 번 먹어야 돼요. 어, 탄이 없다.
네, 탄 드세요.
네, 사 번 정리 끝. 준비.
아, 네.
일 번 준비됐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진입.
어, 석공 하나.
전면이죠.
네, 네. 앞에 앞면 끼셔야 됩니다. 상단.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그, 연 다음에 슬래시가
사 번 빈.
삼 대, 어,
아, 진짜 그거요?
응?
응? 한 개.
어, 됐다.
한 개.
이제 쏜다.
들어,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진입.
전면은 그냥 끌게. 석공 다 써갖고.
음.
어.
마르케팅 시 좋은 아이디어 막
됐다. 수류탄 넣으세요.
봐봐. 난 다시 지하로 내려 돌아간다. 너 위치 어디야?
Critical systems exposed.
이야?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issile turrets activating.
일 번 끝.
이 분위기 맞을 텐데.
사 번 끝.
사 번 끝.
오, 오.
Incredible work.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Tusk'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perimental weaponry.
수고하셨습니다.
아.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뭐 하고 있습니까?
System activated.
딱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그냥.
빵이다.
열쇠가 없고.
음. 어, 오케이.
오 분만 쉬었다가 갈게요.
네.
네.
네.